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을 가로막는 어쩌면 당연하게 여겼던 오해 하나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바로 이해부터 하려 할 때 오히려 우리의 수행이 막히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격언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반조차 시작하지 못합니다. 완벽하게 이해해야만, 모든 것을 알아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거대한 산을 오르기 전 지도 한 장과 완벽한 등산 계획을 세우는데 모든 시간을 쏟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계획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너무 완벽한 계획은 오히려 우리를 그 자리에 묶어두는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려고 수십 권의 문법책을 탐독하지만 막상 입 밖으로 한마디도 꺼내지 못하는 경우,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수많은 시장 조사와 분석을 하지만 결국 실행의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 우리는 종종 이해라는 덫에 걸려 행동이라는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행동을 먼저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해는 행동을 통해 얻는 경험 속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마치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론만으로는 결코 자전거를 탈 수 없습니다. 넘어지고 부딪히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몸으로 익히는 것이죠. 여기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명언 하나를 소개합니다. 바로 배는 항구에 정박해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그것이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입니다. 우리는 종종 안전함 속에 머물러 우리의 잠재력을 발휘할 기회를 스스로 포기합니다. 완벽한 이해, 완벽한 준비는 안전함을 보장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이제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무엇을 이해하느라 아직 시작조차 못하고 있나요? 두려움을 떨치고 작은 발걸음부터 내딛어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행동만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배를 항구에서 출항시켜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용기를 내세요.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